나왔다 엄마 미소. 나왔다 한기대. 한국기술교육대학교.
네, 안녕하세요. 얼굴 인식에 기반한 초상권 침해 방지 시스템 발표를 맡은 다이스팀 손성빈입니다. 네, 콘텐츠는 다음과 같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과제 목적, 둘째, 필요성, 셋째, 해결 방안, 넷째, 수행 과정, 다섯째, 과제 내용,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과제의 목적입니다. 현재 개인 방송 플랫폼의 인기가 증가함에 따라 실시간 방송을 이용해 수익을 창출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지나가는 시민들의 얼굴이 무차별적으로 노출이 되어 초상권을 침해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면서 심각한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실시간 방송에서의 초상권 침해 문제는 필히 해결해야 할 사회적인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필요성입니다. 그림 3의 뉴스에 따르면 2014년부터 2018년 9월까지 접수된 초상권 침해 관련 피해 신고 건수는 약 39,000건입니다. 그리고 2017년부터 2019년 5월까지 심의에 오른 건수는 총 96건이었지만 시정 요구가 이루어진 경우는 46건으로 절반 수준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초상권 침해에 대한 관심과 시정 요구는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지만 실질적으로 시정 요구가 이루어진 경우는 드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상권 침해가 발생하는 근본적인 문제들에 대한 해결 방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전에 나왔던 문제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해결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실시간 방송에서 발생하는 초상권 침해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딥러닝 기반의 얼굴 인식 기술과 얼굴 마스킹 기술을 연계하여 해결하였습니다. 네, 수행 과정입니다. 첫 번째로 휴대폰 카메라의 실시간 영상으로부터 얼굴을 탐지 후 얼굴 인식 모델을 통해 해당 얼굴의 등록 여부를 판단합니다. 두 번째로 등록되지 않은 얼굴의 경우 얼굴 마스킹 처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얼굴 마스킹 처리를 거친 영상이 외부로 전송이 되어 사용자로 하여금 실시간으로 스트리밍 영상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아래 그림은 결과물 예시입니다. 네, 다음은 과제 내용입니다. 왼쪽 그림은 저희가 만든 시스템의 전체 아키텍처입니다.
저희는 얼굴 검출 모듈, 얼굴 인식 모듈, 얼굴 마스킹 모듈, 그리고 웹 플랫폼, 앱 서비스, 비동기 방식 기술을 이용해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얼굴 검출 모듈은 실시간 영상에서의 FPS를 보장하기 위해 실시간 처리에 적합한 딥러닝 기반의 MTCNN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얼굴 인식 모듈은 얼굴 인식의 성능을 위해 angular margin loss를 이용해 학습을 하였습니다. 얼굴 마스킹 모듈은 얼굴 인식 모듈에서 얻은 유사도가 임계값 이하인 경우 미등록 얼굴로 판단하고 마스킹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웹 플랫폼입니다. 웹 플랫폼은 파이썬 기반인 장고를 이용하여 메인 페이지, 스트리밍 페이지, 얼굴 등록 페이지 등을 구현하였습니다. 앱 서비스는 실시간 스트리밍을 위해 RTMP 프로토콜을 이용하여 영상을 전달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영상 처리 및 전송의 효율성을 위해 비동기 방식 시스템을 구축하여 FPS를 유지하였습니다. 다음은 웹 플랫폼 구축 결과입니다. 왼쪽은 메인 페이지, 오른쪽은 스트리밍 페이지입니다. 네, 다음은 앱 서비스 구축 결과입니다. 왼쪽의 그림은 앱의 메인 화면이고 오른쪽의 그림은 실제 영상이 전송되는 스트리밍 화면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졸업작품을 진행하면서 얻은 결과물입니다. 저희는 먼저 특허 출원 그리고 논문 작성의 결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왼쪽은 해당 시스템을 이용해 실제로 특허 출원을 한 결과이고 오른쪽 그림은 논문 작성 결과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저희는 기대 효과를 경제성, 시장성, 사업화 가능성 세 가지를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로 경제성입니다. 최근 사례에 따르면 1시간 분량의 CCTV 영상에서 초상권 침해를 방지하기 위해 마스킹 처리를 진행하는데 약 60만 원의 상당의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초상권 침해를 예방하기 위해 자동적으로 마스킹 처리를 해주는 본 작품은 개인 신상 보호, 범죄 예방, 그리고 비용 절감을 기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현재 존재하는 제품들에 비해 시간의 효율성, 노동력의 감소 또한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시장성입니다. 대형 방송 플랫폼에서 방송을 진행하는 스트리머들이 많기 때문에 해당 작품을 사용할 가능성이 있는 타겟들의 범위가 광범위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화 가능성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는 초상권 침해 문제를 완화시키기 위한 대안책을 제시한 본 작품은 초상권 침해가 늘어나는 사회에서 충분히 사업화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얼굴 인식에 기반한 초상권 침해 방지 시스템 발표를 맡은 팀 다이스의 손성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